안녕하세요. 당신의 다름을 찾아드리는 열정 메이커 장정은입니다. 어느새 다음 달이 3월이에요. <laughs> 시간이 너무 빠르죠. 얼마 전에 올해 세운 계획들을 내가 잘 하고 있나? 잘 실천하고 있나? 한번 돌아봤더니 잘 실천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조금 아쉬운 것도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바로 뭐였냐면, 아, 나 이거 계속 해야 돼? 이거 너무 힘든데, 좀 이거 그냥 그만둘까? 라는 생각도 들고요. 아, 이거 다른 사람들이랑 또 비교도 하고 힘들었던 마음도 있었습니다. 바로 저처럼 여러분들도 이 시점이 되면, 아, 나 이거 계속 해야 될까? 또 이제, 아, 다른 사람들은 잘하는데 왜 이렇게 나는 좀 힘들까라고 이런 마음이 많이 드실 거예요. 그럴 때 저희에게 필요한 그 마음이 뭘까요? 네, 바로 셀프 리더십입니다. 여러분들도 저도 나를 이끌고 나를 리더로서 데리고 살고 있잖아요. 그 셀프 리더십을 잘 끌어올리고 그리고 유지하기 위한 오늘 두 가지 방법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제가 가장 존경하고 그리고 또 롤모델로 생각하는 김미경 학장님께서요, 셀프 리더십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나를 사랑하는 능력, 이게 바로 셀프 리더십이라고 하는데요. 조금 더 와닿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여러분들이 연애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상대방을 사랑할 때 어떤가요? 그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면 무엇을 좋아하지? 저 사람이 뭐 할 때 행복해하지? 그리고 또 맛있고 좋아하고 이런 거 있으면 또 해주고 싶고 무엇이든 좀 다 이렇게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다 해주고 싶잖아요. 그럴 때 생기는 그런 마음, 나에게도 그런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것, 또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능력을 갖춰 나가는 것이 지금 저희에게 필요한 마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이 마음을 어떻게 계속 유지하고 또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? 네, 바로 첫 번째는요, 여러분들이 스스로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, 무엇을 좋아하는 사람인지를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요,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지, 그리고 또 내가 그것을 잘 해 나갔을 때 그것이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파악하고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세일즈 경험을 오래 해오면서 그 당시에 사실 주변에서 많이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요. 나는 남들한테 이렇게 영업하는 거 나는 못해요. 나한테 안 맞아요. 라고 생각하는 그런 말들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저의 성향이, 그리고 또 새로운 사람과 관계를 맺고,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것이 굉장히 즐겁고 보람되게 일을 했는데요. 그런 가치를 찾게 되다 보니까 그 일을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 오히려 저한테는 되게 하나의 성장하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중간에 물론 힘들고 좌절할 때도 있었지만 그런 마음을 좀 꾸준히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셀프 리더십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예를 들면 영업을 하러 오는 분들 중에 단순히 나 돈을 많이 벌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셨어요. 근데 이런 분들은 셀프 리더십이 없지는 않지만 자신에 대해서 충분히 알지 못한 상황으로 왔을 때 이 영업을 하기 위해서 그런 자질들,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충분히 알지 못하고 왔을 때 힘들어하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됐어요. 그러다 보면 조금 하다가 또 포기하고 좌절하고 또 쉽게 그만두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 셀프 리더십을 충분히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, 그리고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충분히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뭘까요? 두 번째는 그 셀프 리더십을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. 워낙 요새는 온라인 SNS에 보면 너무 다 보이잖아요. <laughs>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게 되기도 하는데요. 그 비교하는 마음보다 가장 먼저 나를 먼저 존중하고 인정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
이것을 좀 다른 표현으로 제가 쉽게 비유를 하면요. 제가 요즘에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을 작년에 보고 이렇게 사회적으로 기사를 봤을 때 보면 요즘에 MZ세대들은요, 승진에 관심이 없다고 합니다. 승진에 관심이 없고 오히려 자신이 맞는 그 프로젝트, 그리고 자신한테 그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기회에 훨씬 더 관심이 많다고 하는데요. 그 이유는 승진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히려 자신의 직급이 높아지고 그게 무거워지는 것보다 그 능력을 개발을 해서 오히려 그 직테크죠. 자기의 직업으로 좀 커리어를 쌓고, 그리고 더 멀리 봐서는 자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을 선택한다고 합니다. 그렇게 보면요, 저희도 나만의 포트폴리오, 그리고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의 모습을 들여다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렇게 되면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그 힘, 그리고 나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거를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자연스럽게 조금 더 강하게 생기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누구한테 이끌려가고 누가 좋다고 해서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딸려가는 삶이 아니라요. 내가 주도하고 내가 좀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살아갈 수 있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엄마가 또 이렇게 살아가게 되면요, 사실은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보고 배우게 되겠죠. 엄마들이 가장 원하는 것이 아이들이 자기 주도적인 학습을 하는 모습을 원합니다. 근데 그런 자기 주도적이라고 하면 알아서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이 생겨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을 생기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동기부여가 필요합니다. 왜 내가 이것을 해야 되지? 내가 이것을 하면은 무엇을 이룰 수 있지? 그리고 내가 이것을 하고 싶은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인정이 되어야 그 다음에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, 그리고 나를 잘 파악하고 그리고 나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남들과 비교하는 삶이 아니라 내가 이끌어가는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는 모습, 갖추시길 바라고요. 다가오는 우리 봄에는 더 셀프 리더십이 충만하게 <laughs> 신나게 이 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또 다음번에 만나겠습니다. 안녕!